네, 가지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사랑받는 식재료인데요. 가지를 잘 먹지 않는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맛도 좋고 만들기도 쉬운 가지 그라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주로 무쳐 먹고 일본에선 튀김으로, 중국에서는 튀기거나 볶아서 즐기는 대중음식이 바로 가지. 요리에 앞서 가지 손질부터 박차를 가하자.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잘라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썰어둔 가지에는 간이 배도록 소금과 후추를 흩어 뿌려준다. 그 사이 부재료도 손질을 해둔다. 이제 가지를 튀길 차례. 바글바글 끓어오르는 기름 속에 가지를 넣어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충분히 기다린다.
그라탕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하니까 이렇게 재료를 오늘처럼 튀기셔도 상관이 없고요. 또 구우셔도 괜찮거든요. 다만 이제 가지를 구우실 때는 가지는 기름을 쫙 흡수하기 때문에 구울 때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야 된다는 거 참고하세요.
균형 잡힌 영양까지 고려한다면 단백질을 보충해줄 다진 쇠고기가 제격. 볶아서 약간의 간을 해준다. 쇠고기를 볶는 팬에 다진 마늘과 양파를 더하고 토마토 페이스트로 소스를 만든다.
이렇게 소스의 농도는 화이트 와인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거든요. 뭐 물로 농도를 조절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아, 와인을 요리에 넣게 되면은 그 풍미는 또 물로 요리했을 때랑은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물보다는 와인을 넣어서 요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릇에 오늘의 주재료 가지를 차곡차곡 담아내고 그 위에 소스까지 더하자.
이렇게 층층이 쌓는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뭐 그라탕 용기에 따라서 여기 이 층이 될 수도 있고 삼 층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가지고 있는 그릇에 따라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취향에 따라서 치즈의 양은 조절. 원하는 만큼 듬뿍듬뿍 올리고 마지막으로 예열된 오븐에 넣어서 구워내면 요리 완성. 터키에는 가지 요리만도 이백여 가지, 또 프랑스와 그리스의 전통 요리에도 가지가 더